안녕하세요, 쿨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구두 케어 용품 소개와 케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가을 패션이나 이런 코디 준비하면서 이런 신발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특히 이런 아메리칸 캐주얼, 이런 워크웨어, 락커빌리 패션에서는 이런 구두를 많이 착용하죠. 특히 이런 서비스 슈 요걸 많이 착용하는데, 이 구두가 또 지저분하면 또 안 되잖아. 이런 케어 잘 관리하면서 착용하고, 이런 또 구두의 광택이 또 생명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잘 관리해서 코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 슈 케어 이런 박스인데 어떤 용품이 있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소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또 진정한 멋쟁이는 또 신발이 또 가장 중요하잖아요. 또 신발이랑 또 뭐더라? 양말, 팬티, 이쪽을 또 가장 신경 써야 또 진정한 또 멋쟁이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우선 보시면은 저 슈 케어 박스고요. 이건 코노일 브랜드, 또 구두 케어 그 관심 있는 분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신발은 여기 구두는 슈 트리에 껴서 이렇게 보관해야 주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코노일 슈 트리를 끼워 놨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다들 구두 관리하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 이렇게 껴가지고 이 발 사이즈에 맞게 팔거든요. 관리해놔야 주름 방지가 될 수 있고 또 신발의 모양도 변형이 안 되게 잘 관리가 할 수 있는 거죠. 우선 구두 케어용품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 이렇게 간단하게 박스에 다 보관해요. 몰아서 열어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용품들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요거 말털 브러쉬네. 말털 브러쉬. 요거는 보통 구두 먼지 제거할 때 쓰는 거거든요. 먼지 털고, 보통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은 요 먼지 털고 보관하는 게 가장 그 관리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거는 광택용, 요걸 닦아서 구두에 광을 냅니다. 그리고 요거는 광택솔, 요거는 먼지털이, 말털, 요거는 광택용, 돼지털입니다. 자, 기억하세요. 먼지털이는 말털, 광택용은 돼지털. 이렇게 또 따로 이렇게 둘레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슈크림, 요게 가죽 이염이나 이런 가죽 영양 크림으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염 제거 제일 첫 번째 단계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두약 사피르, 이 사피르 브랜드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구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사피르 용품 써서 구두약 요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피르 델리게이트 크림, 이것도 영양 크림인데 이건 또 일반적으로 사람이 이런 클렌징, 로션, 스킨 바르듯이 이 구두도 이런 영양 크림을 발라줘서 관리해야겠죠. 구두도 스킨, 로션을 해줘야 되는 거죠. 사람을 치면은 요거는 클렌저, 요거는 로션, 요거는 이거 뭐라고 표현하지?
이것도 클렌저인가? 구두약? 하여튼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있죠. 그리고 광택용 융, 요것도 광택될 때 닦아준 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랑 같은 제품이고요. 그래서 우선 요 신발인데, 아씨, 이거 전에 캠핑 갔을 때 신어가지고 완전 먼지랑 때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우선 슈트를 끼워 놓고 끈을 빼야죠. 하여튼 구두는 평소에 관리 많이 해야 되는데 거의 신경을 못 쓰다 보니까 이렇게 한 방에 몰아서 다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뽑고 우선 이런 말털 브러쉬로 먼지를 제거해줘요. 먼지 엄청 나오죠. 비닐장갑 끼고 올걸. 집에 그렇게 비닐장갑 없어가지고. 여러분 하실 때는 뭐 비닐 장갑이나 그런 거 끼고 하세요. 그 다음에 사피르 영양크림 로션을 발라줍니다. 가죽도 사람 피부랑 똑같기 때문에 다 같이 해주는 게 중요하죠. 사피르 유니버설 레더 크림으로, 이 레더 크림으로 그 약간 이염 제거랑 약간 보습 효과 줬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사피르 구두약으로 광택을 내줘야죠. 자, 다 발라주고 이제 한 3분, 5분 정도 대기를 하겠습니다.
솔로보다 이 광택육 융으로 문지르는 게 더 낫네요. 1차는 솔 해주고 2차로 이렇게 융으로 문질러주기. 그리고 가죽 보호 로션 델리게이트 크림. 요거는 스무스하게 발라주면 됩니다. 이거 발라주고 이제 수분이 흡수돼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광택 문질러주기. 가죽 벨트. 그러니까 요거는 가죽 관리하는 영양 크림이야 보시면 영양 크림. 이렇게 그냥 발라주면 돼요. 발라주기만 하면은 가죽의 영양을 관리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보면 막 균열가 있잖아요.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면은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약간 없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에요. 간단한 이치로. 완성했습니다. 이거 촬영하느라 앉아서 막 하느라 허리 아파 죽겠어요. 이런 식으로 구두 관리 케어 모두 잘 관리하셔가지고 멋진 아메리칸 스타일의 이런 구두를, 광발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슈 케어 영상과 우리의 신발을 관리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간단하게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다들 참고하셔가지고 가을 패션, 워크웨어, 로커빌리, 아메리칸 빈티지에서 절대 빠지지 않도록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좀만 더 문지르면 더 나을 것 같은데.